오늘 주요 뉴스입니다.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현지 시간 이십사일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부채한도 협상이 별다른 진척이 없어 미국의 채무불이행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의 불확실성도 커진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오늘 오전 회의를 열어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현재 연 삼 점 오 퍼센트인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동결할 거란 전망이 유력합니다. 서울시가 여의도 금융중심지 내 혁신 디자인 건축물의 용적률을 천이백 퍼센트 이상 완화합니다. 높이 삼백오십 미터 이상의 초고층 건물 건립이 가능해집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전세를 없애는 접근은 하지 않겠다며 전세 폐지론에 대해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무제한 갭투자를 막는 것에는 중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삼 차 발사 준비 과정에서 기술적 문제가 발생해 발사가 취소됐습니다. 기립 상태를 유지한 채 문제 해결을 위한 밤샘 작업이 이어졌는데 오늘 오전 중 발사 가능 여부를 확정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시찰단이 이틀 동안의 원전 시찰을 통해 안전성 평가에서 진전을 이룰 수 있을 듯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기능과 역할에 대한 여러가지 추가 분석 작업이 필요하다면서 오염수의 안전성에 대한 결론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파업 노동자에 대해 기업의 무분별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의 노란봉투법이 야당 단독으로 국회 본회의에 직회부됐습니다. 삼십 일의 숙려기간이 지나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본회의 부의 여부를 결정하는 표결을 하는데 윤 대통령의 세 번째 거부권 사례가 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에 대한 제재를 가하자 백악관은 근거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중국 조치로 야기되는 반도체 시장의 왜곡에 대해 지칠 동맹 등 파트너들과 협력해 강압적인 경제적 관행에 맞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법원이 마약류 투약 혐의를 받는 배우 유아인 씨에 대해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를 단정하기 어렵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유 씨는 혐의를 상당 부분 인정하지만 공범 도피는 사실이 아니라며 남은 절차를 통해 소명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한낮 기온이 이십칠 도, 대전은 이십팔 도까지 오르는 등 내륙을 중심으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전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미만의 안개가 끼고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상 부플뉴스의 심기자였습니다.